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친구가 집에 데려다 준다고 해가지고 친구 차를 처음으로 타봅니다. 소나타 신형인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좀 좁은데? 아씨, 좁은데?
야, 이 무릎 터져.
<laughs> 어씨, 어떻게 된 거야? 오, 단 전자동. 왜 끝이야? 안전벨트. 어? 제가 영상을 고프로로 지금 처음 찍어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좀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. 나는 무조건 일단 실내가 넓어야 돼. 실내도 아니고 그냥 운전자 자리가 넓어야 돼.
이게 풀로 땡긴 거면 소나타 이거 탈 수 있는 건가?
탈 수 있어. 다리가 운전할 때 거의 이렇게 돼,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나오지. 소나타가 그래도 생각보다는 실내가 넓네. 이 정도면 내가 또 편하게 갈 수 있지. 대신 앞에서 가다가 여기 막 사고가 나서 딱 부딪히면 바로 이제 무릎 잘리는 거죠. 그래도 머리는 안 닿네. 이 시트가 내려가 있나? 그거 뭐냐? 그 네모난 거, 레이. 레이는 진짜 이게 높아가지고 나도 막 여유가 있더라고, 위에가.
다음 차 레이?
레이 안 탄다. 내가 몸무게도 좀 나가니까.
지나가네.
그러네. 레이는 내가 좌회전? 우회전 할 때 진짜 넘어갈 것 같아. 아반떼는 확실히 작고, 아반떼는 진짜 내가 운전할 때 다리가 너무 힘들어서 이 엑셀 브레이크 이렇게 돌리기도 힘들고 운전하기가 진짜 불편했어요. 그리고 이 소나타는 그래도 운전할만하고, 그랜저는 이 정도면 내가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겠다. 물론 그랜저여도 내 뒷자리는 아무도 못 타. 왜냐면 이게 내가 쭉 뒤로 미니까. 근데 그거는 어떤 차든 똑같은 것 같아. 어깨 라인이 보조석에 있는 사람들이랑 뒤에 있지, 어깨 라인이 더 이렇게. 요번에 팰리세이드 나와가지고 그거는 진짜 커 보여서 차도 진짜 실제로 크고 실제로 그 안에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그거는 한번 타보고 싶어요. 운전대를 한번 잡아보면 이 운전하는 사람 사이즈가 어떻게 나오는지, 이게 좀 넓으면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. SUV가 좋아서 약간 이런 중형 세단 이런 차를 타면 너무 납작한 느낌이라, 그리고 내가 첫 차를 SUV로 시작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어느새 도착을 했네요. 안전벨트 빼고 갈게.
가.
자, 오늘의 결론. 그래도 소나타가 버스보다는 낫다.